내 아이의 변덕스러움 때문에, 내 아이의 이상한 성격 때문에, 내 아이의 이상한 습관 때문에 그거는 분명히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음.
안녕하세요. 천명암입니다.
요즘에 이제 이런 청소년들을 이렇게 뭐 무속인 집에 와서 이렇게 상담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면 좀 어떤 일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?
요즘에 중학생들, 그리고 특히 중학생은 중학생인데 고등학교 이제 부모님들이 참 가슴앓이를 많이 해요.
네.
가슴앓이를 많이 하는데 시대 차이인 것 같아. 시대의 차이, 세대의 차이.
음, 음,
그거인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하고의 많은 스킨십과 많은 대화를 정말 너는 왜 이래? 너는 그것밖에 공부해. 이런 단정적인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내 친구처럼, 그리고 내 벗처럼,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처럼 다정다감하게 그냥 조건 없이 내 아이를 만져준다면은 이 아이들이 느껴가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음,
내 아이의 변덕스러움 때문에, 내 아이의 이상한 성격 때문에, 내 아이의 이상한 습관 때문에 그거는 분명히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음,
왜 내 아이만, 이거는 정말 부모님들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. 내 아이를 저 신을 모시는 사람 맞죠?
네네,
저 신을 모신 사람이 말을 해요.
네네,
정말 내 아이 정말 파릇파릇하게 정말 잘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이 신의 길과 연루를 좀 안 시켰으면 좋겠다라는 바람.
음,
요즘 중학생을 특히 2, 3학년들을 두는 부모님들 보면은 너무 예민하거나 아니면 내 아이를 그냥 너무 방치하거나 아니면 너무 많은 기대에 막 부응해가지고 엄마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보면 그냥 내 아이가 유난히 산만한 애야.
네네, 음, 네,
그러면 겹게 놔두세요. 그 아이가 산만한 애인데 점잖해지길 바라지 말아요.
이 아이가 너무 책밖에 몰라. 답답해 죽겠어. 그것 또한도 놔두세요. 근데 이 아이가 너무 산만해서, 이 아이가 너무 혼자 있는 걸 좋아해서, 그래서 신이 혹시 뭔가의 뭐 조상님이 아니 뭔가의 기운이, 제발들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 하지만 그것만큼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부모님이 되셨던 무당님네들이 되셨던 그냥 씩씩하게 건강하게, 그것 또한도 문제성도 건강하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냥 사랑으로서 보듬어 안아주시면 그게 정말 답이지 않을까 싶어요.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. 생각들이 너무 많이 바뀌셨고, 내 부모님도 그렇고 자식들도 그렇고, 주위를 둘러봐도 생각들이 너무 많이 틀어져 있는데, 한 번쯤은 그냥 하루 일과를 끝내놓고 자는 시간 단 30분이라도 하루에 내가 무엇을 했고 무엇을 어찌 살았는지 돌아본다면 더 보람 있는 나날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,
그리고 행복한 가정 이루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희생 없는 가족, 노력 없는 가족, 배려하지 않는 가족은 없다고 봅니다. 가족이란 서로서로가 희생을 하고 한 발 한 발 뒤로 물러가 주는 게 제 생각에는 맞다고 생각해요. 신의 세계에 모든 것을 의탁하고 믿는 마음 감사하죠. 하지만 그건 그만한 일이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제발 신의 세계에 연루시키시고 굿하시고 굿하라 하시고 제발 좀 안 하셨으면 하는 게 천명암의 잠시 잠깐 멘토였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